Got my fingers on the post, avocado and toast, leather seats, jet plane, always ready to go. Catch a suntan on the roof of the yacht, penthouse elevator, take us up to the top.
그럼 여기 왜 오셨어요?
어우 씨, 깜짝이야.
있어요?
아, 해머스트렝스 새로운 machine들 출시도 하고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 여기 계신 분들 다 해머스트렝스 official 대표님과 그 관계자분들이시거든요. 오, 갑자기, 예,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형님은 official 그 관계 없잖아요.
뭐라고 하시던데요? 해머스트렝스 창시하신 그 게리 존스도 와 있거든요. 게리 존스인데, Hey Gary, so could you say something for my subscriber?
Okay, well, hello there. I'm glad to be <laughs> in Korea. Gary Jones, I'm the founder inventor of Hammer Strength and some other stuff in other fields and technologies. I guess you could say I'm an inventor. But if you Google me, I hide, so it's hard to find. There's about 20,000 people named Gary Jones, and I hide. Designed my machines initially based off of Taekwondo because it's a very wonderful example of efficient motion. It goes back at a time in history when weapons didn't exist, so you had to be efficient with your body.
So you're inspired by Taekwondo, reason why just nearby your factory, right?
Yes, well, that particular, yes. <laughs> Yes. It was the closest martial arts studio to my factory was
Yeah, just your factory nearby, right?
yeah. So, but it worked.
<laughs> 아, 게리, <laughs> 그래서 굉장히 멋있는 이제 게리 형님입니다. You can call me 동생.
Tumsing, Tumsing, thank you very, very much.
Yeah, right. <laughs> 네, 그래서 사실 그 해머스트렝스 창시하신 게리 존스 형님이신데, 게리 존스의 아버지는 이제 아서 존스죠. 그 너틸러스의 창시자고, 사실 이 machine 같은 경우에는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게 뭔가 row 같기도 하고 push 같기도 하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이제 운동입니다. 그래서 사실 MMA가 요즘 되게 인기를 많이 끌면서 그런 격기 종목을 할 때 많이 좀 도움이 되고 기능적인 코어나 여러 가지 트위스트 동작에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태권도의 정권 찌르기에서 영감을 얻었다. 그 이유는 게리 존스 해머스트렝스 공장에서 가깝기 때문에. 아, 진짜 멋진 형님입니다. 근데 이게 이 방향을 바꿀 수 있냐 여쭤봤어요. 한 대를 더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반대로. 그래서 orthodox만을 위할 것이냐, 사우스포를 위할 것이냐, 그걸 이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새로운 machine들 같은 경우 이제 몇 가지 있고, 기존에 있는 machine들이 조금 더 바뀌어서 이제 나온 machine들이 있어요. 인시그니아 라인이 있는데 이쪽으로 한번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어떻게 보시면은 사이벡스 예전에 이글 시리즈랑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글 같은 경우 양손이 같이 움직이는 형태였는데 얘는 좀 독립적으로 움직입니다. 이렇게 밀게 돼 있는데 이렇게 이렇게 내가 컨트롤 해야 돼요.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사실은 인시그니아 같은 경우에는 고급스러운 프리미엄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진 브랜드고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쇠쟁이들과는 맞지 않아요.
근데 이게 지금 <laughs> 어느 정도 중량이 좀 가볍기 때문에 가능한데 이게 고중량이라고 치면 사실은 컨트롤 쉽지 않지.
한번 해보세요.
아, 이 새끼 또 내 건강 생각 안 하네. 이 정도 고중량이잖아.
그럼요.
자, 여러분, 그 인시그니아를 고중량 하면 안 됩니다. 그 예전에 사이벡스 같은 경우에는 밀면 자동으로 궤적이 모이게 되어 있었어. 그래서 밀기만 하면 자동으로 이렇게 converging 되는 느낌이었는데 얘는 이제 내가 컨트롤 해야 되는 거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예, 967입니다. 그래서 오늘 해머 초대를 받아서 왔는데 좀 기후가 좋은 게 많네요. 그래서
선생님, 그 보실 때 인시그니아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거는 별로 안 좋아하긴 하지만 누구한텐 좋을 수 있다.
아, 역시 항상 열어놓는 오픈 결말로.
예, 그렇지, 그렇지. 좋을 수 있어. 나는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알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똑같이 인시그니아에서 이제 pull-down인데요. Pull-down도 chest에서 봤던 것처럼 자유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게 개별 독립되어 있기 때문에 불균형인 사람들은 조금 하기 힘듭니다. 제가 한 것처럼 이제 좌우나 움직임을 내가 다 통제를 할 수 있고, 여기 보면 케이블이 조금 얇죠? 그래서 MTS 같은 경우 이제 벨트로 되어 있는데 그런 구동 방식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light한 느낌이 특징이에요. 그 다음은 이제 seated leg press인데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일자일 때는 하체 쪽에 힘이 많이 실렸는데 힙에 사실 개입도를 높이는 게 운동할 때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의 궤적을 만들어서 엉덩이 그 개입이 좀 자연스럽게 이뤄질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드는 게 좀 특징입니다. 좋은 것 같아요. 특히 힙이 기능적으로나 뭔가 시각적으로나 많이 중요한 부분으로 많이 부각되고 있는데 초보자들이 사실 그렇게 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조금 단순하기 때문에 중량을 꽂는 대로 그대로 부하가 이 모션대로 갈 수 있다라는 머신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원래 복근 운동은 담지 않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바닥에서 crunch와 leg raise. 근데 사실 요거는 조금 다른 게 있어요. 레바를 당겨서 딱.
어?
아, 트위스트. 아, 트위스트. 아, 트위스트.
좋은 거 같나요, 근데?
사실 이 어릴 때부터 운동한 친구들은 복근 machine이 익숙치 않아요. 근데 이제 관절이나 이런 허리 부담이 없게 신장성 수축, 단축성 수축이 모두 자연스러운 움직임에서 나와야 된다라는 걸 제일 큰 모토로 삼고 이제 machine을 개발하기 때문에 이 트위스트 기능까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machine 뭘 것 같아요?
복근 같은 건가?
복근? 맞아. 그렇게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Nordic curl이라고 이제 햄스트링 운동인데 우와! 이런 식으로 이제 노르딕 ham curl을 할 수 있다. 이제 해머 스트렝스에서 최초로 이제 낸 hack squat를 볼 텐데요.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는 사실 보면 좀 머신이 크기로 좀 유명하잖아요. 얘 같은 경우 조금 컴팩트하게 나왔어요. 이 발판 각도 자체가 조금 다른 건 뭐냐면, 사이벡스 hack squat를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발목이 편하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런 경우에는 얘가 조금 더 누워 있었죠, 사이벡스 같은 경우. 근데 얘는 조금 더 서서 그 해머 스트렝스가 말하는 것처럼 좀 직결적인 구현하려고 만들어진 머신 같고요. 요거는 이제 번외편으로 게리한테 물어보니까 혹시라도 발목이 불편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냐 라고 질문하니까 발목을 고치는 게 네 일 아니야? 라고 말을 하시더라고요.
맞는 말인데.
네, 본조 있는 행님이다. 레버는 두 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 롤러 자체가 굉장히 조금 얇아요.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원판 꽂는 이 원판 꽂이가 왜 이렇게 다양하게 있냐, tubing band를 사용해서 운동할 수 있게끔 하도록 일부러 조금 더 하나 정도 두 개 정도 더 꽂는다고 합니다. 아까 우리 PD님이 물어보시더라고. hack squat 그러면 어디가 제일 좋냐? 사실 각각의 장단점이 있지만 사이벡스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단종이 됐어요. 그리고 발판이 조금 열려있기 때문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 각도고, 그러면은 아스날 스트렝스랑 해머랑 비교하게 되잖아. 내가 예를 들어 센터 관장이다 라고 했을 때는 사이즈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컴팩트한 건 해머 스트렝스가 이겼고, 아스날 스트렝스의 이제 문제점 같은 경우는 도색이 벗겨진다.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는 사실 도색이 까지거나 이 원판 거리가 까지거나 하는 문제점이 크게 야기된 적이 없거든요. 가격이 비슷하다고 봤을 때는 당연히 해머 스트렝스 압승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약간의 그 베어링 느낌이 옛날 사이벡스가 굉장히 부드러움이 좋다고 생각했거든요. 얘 같은 경우도 약간 그게 비슷해. 지금 할 때 느낀 점은 약간 올라갈수록 저항이 조금 더 걸려. 중량을 달고 했을 때 굉장히 조금 쉽지 않은 머신이 되겠다. 근데 이쪽을 보면 원판 꽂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 그죠?
어, 그러네요.
그 이유가 뭐겠어? 그냥 무거워. 네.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제 rack 두 대가 있는데 사실 두 대가 조금 약간 모양이 다르게 생겼죠? 이거랑 저거랑.
음.
근데 사실 두 개 다 같은 rack이에요. 근데 설정을 이렇게 세팅을 할 수 있어서 세팅을 해놓은 거고, 오늘 행사 끝나고 에이블짐으로 이미 <laughs> 벌써 한 대가 팔려서 넘어간다고 합니다. 아, 여러분, 에이블짐에 대해서 할 말이 있습니다. 국내 최초 월 구독 회원제 실시. 한 달 6만원에서 7만원 센터별로 상의하고요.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합니다. 굳이 상담을 받지 않아도 내가 월 구독이 가능하고 큰 금액을 연 단위로 끊지 않아도 월 구독제로 언제든지 구독하고 해지할 수 있다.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은 많은 내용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뭐 어떻게 하는 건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로우 동작들 많이 하려고 하시던데 당기는 동작이나 무게 꼽아놓고 데드리프트.
네. 오. 네. 오.
그다음에 뭐 스쿼트 같은 경우에도 잡은 상태에서 그냥 똑같이 해주시면 되고, 이제 one arm row라던가요?
오, 어, 오, 굉장히 많이 습득을 해놓으셨는데요?
아니면 뭐 런지. 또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위쪽에 설치해서 미는 동작도 선 상태에서 살짝 사선으로 하면 이제 어깨 운동도 가능해 보이더라고요.
아, 네네. 어,
그래서 보디빌딩보다는 기능성 트레이닝용으로 많이 이용한다고 들었습니다.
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게리 존스가 요즘에 조금 꽂힌 게 이 ground base, 바닥에 이제 양발이 접지한 상태에서 이제 동작하는 machine들을 그 게리 형님이 꽂히신 것 같더라고요. 이런 뭔가 기능적인 운동. 옛날에는 rack이 사실 power rack 하나 있으면은 걸치는 용도로만 끝이었잖아요. 근데 요즘 해머 스트렝스 같은 경우 보면 이렇게 위쪽도 그렇고 다 아래쪽도 그렇고 활용이 다 가능해요. 훨씬 이렇게 조금 자연스러운 궤도로 여러 가지 각도로 장소를 좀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해머 스트렝스 rack 같은 경우는 테스트하는 영상이 바벨에 다 꽂은 상태에서 위로 끌어올려. 그다음 거기서 선을 끊어버려서 얘가 버티나 못 버티나 그 테스트를 합니다. 확실히 옛날보다는 여러 가지 좀 안전이나 이런 활용도까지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포마티즘에서는 한번 담았지만 가운데 중심을 잡아주게 돼 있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까지 잡아내는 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요.
이어서 브랜드 ambassador 명패 전달을 위해서 송기흔님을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겠습니다.
송기훈님은 피트니스 관련 분야에서 명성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해머스트렝스 브랜드 이미지를 널리 알릴 분이고요. 송기훈님, 해머스트렝스 브랜드 ambassador로 함께 해주시게 돼서 매우 기쁩니다. 이 임명패를 전달하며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헬슐랭가이드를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machine들도 평가를 하고 그 개중에 이제 해머 스트렝스가 제일 보편화돼 있고 기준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되게 좋은 기회도 얻었는데 ambassador가 됐다고 해도 안 좋은 건 안 좋다고 말하고 좋은 건 좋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주관적인 그런 리뷰를 계속 기회가 된다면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제 박구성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이제 항상 이뻐해 주신 임성규 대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자기 받았습니다.
다음은 가장 중요한 시간이죠. 이번 행사 주최사 도일.
자, 여러분, 해머스트렝스에서 세계 최초로 ambassador가 됐습니다.
그거 왜 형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 올림피안들도 있는데.
제가 하고 판매량도 그렇고 굉장히 많이 늘었고 아시아 권역에서 대한민국이 이제 가장 큰 해머스트렝스 고객 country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제가 사실 좀 이런 오해도 있어요. 해머스트렝스에서 돈 받았냐? 1원도 받은 게 없습니다. <laughs> 최초로 해머스트렝스 ambassador가 됐지만 앞으로 리뷰를 할 때도 해머스트렝스라고 <laughs> 무조건 칭찬하지 않고 안 좋은 건 안 좋다, 이렇게 주관적인 리뷰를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헬슐랭가이드를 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네, 감격스럽습니다. 예. 뭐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또 좋은 헬스장 가서 많이 담을 수 있는 그런 송기훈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